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화분은 만초 아주 푸짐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놓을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화분이 쌓여 있어요. 이게 지금 두 개씩 놓고도 이렇게 가득이고, 이쪽도 아래 칸도 두 개씩 다 겹쳐 놨는데도 가득가득입니다. 할인을 하고 있어요. 지금 10종에 3만원이에요. 여기 한 세트, 두 세트, 10개씩 한 세트입니다. 두 세트인데 지금 한 세트에 3만원입니다. 3만원, 10개 3만원. 3만원이면 한 개 3,000원인데 그 와중에 또 이렇게 롱분도 들어있어요. 지금 너무 화분이 막 많아가지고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까 고민도 되고 하는데, 한 세트 3만원인데 두 세트를 하게 되면은 또 10% 할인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20개를 54,000원에 품어갈 수 있어요. 세트는 뭐 요거를 두 세트 해도 되고 요거를 두 세트 해도 되고 교차로 두 세트를 하셔도 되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한데 이제 요 밑에 분은 이제 둥근 분 하고 두 개 있고, 요게 롱분이 두 개 있습니다. 위에 거는 롱분이 하나 있고, 번호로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 요 위에 롱분이 하나 있는 아이는 521-1번이에요. 521-1번. 그러니까 롱분이 두 개 들어있는 요거는 521-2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번이 롱분이 두 개고 1번이 롱분이 하나예요. 두 개 다 이제 종류는 10가지씩 다 들어있는데 롱분이 이제 하나인 거하고 두 개인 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일이 이제 제기가 그러니까 제가 종이컵을 하나 들고 왔는데 10개씩, 10개씩 20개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521-1번입니다. 롱분이 요렇게 하나 딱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바라기가 딱 그려져 있고 나비가 있는 롱분. 근데 이제 매번 우리가 소개를 할 때마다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가벼움이잖아요. 가볍고 써보니까 어때요 하시는 분 계신데, 제가 요런 화분, 수입 화분을 예전에도 많이 써봤잖아요. 근데 저 잘 키우고 있죠. 잘 큽니다. 다육이 뭐 화분이 좋으면 더 다육이가 잘 크면 좋겠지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다육이들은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 요거는 롱분이의 스타일인데 해바라기가 이렇게 딱 있어요. 해바라기 있고 나비도 있고, 그리고 약간 많이 롱분이죠. 종이컵 하나 하고 두 개 정도 되는 높이의 롱분이네요. 한 개 하고 4분의 3 정도 되는 높이의 롱분 하나. 굽다리는 이렇게 귀엽게 낮진 않아요. 한 1.5cm 정도 되는 굽다리하고 배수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롱분 치고도 아주 가볍거든요. 요거 파란 계열이에요. 파란 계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끄럼 방지 소리 들리시죠? 제가 장갑을 끼고 있는데 이렇게 까실까실한 느낌 나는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요 롱분 하나하고 많아요. 빨리 갈게요. 여기 직사각 하나. 거의 다 바탕은 이제 푸른 계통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바탕이 푸른 계통으로 되어 있고 앞에 꽃들 모습이나 이런 게 좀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직사각 요거는 프릴 모양으로 위쪽을 딱 잡아놨습니다. 요렇게 진짜 이거 무게를 잴 수 있는 게 있으면 한번 재보고 싶을 정도로 가벼움을 느낄 수 있거든요. 직사각하고 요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요것도 약간 직사각인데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복주머니처럼 딱 생겼는데 요거는 노란 꽃이 딱 달려있어요. 매화꽃 같으네요. 노란 꽃이 화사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귀엽게 옆쪽으로는 살짝 살짝 밑에 배가 볼록한 스타일. 요거보다 조금 작고 요거는 또 사각인데 요거는 또 밑으로 살짝 배가 나와 있는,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아주 조금 배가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의 사각분. 그리고 요거는 요 아이보다 앞에 아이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사각. 종이컵을 넣는다는 게 그죠. <laughs> 가져다 놓고 안 놓고 있습니다. 요거는 요 정도 크기예요. 종이컵 넣으면 사이즈가 많이 남죠. 요 정도. 요거는 이제 종이컵 넣으면 양쪽에 요만큼 정도 남습니다. 크기가 나쁘진 않죠. 크기가 요런 거는 기본 빨간 포트를 심을 수 있겠지만 요거는 조금 더 큰 아이도 가능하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 사이즈하고 그리고 또 좀 더 큰 사이즈예요. 이거는 빨간 꽃이 포인트네요. 빨간 꽃과 파란 나비가 포인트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살짝 직사각처럼 보여요. 근데 종이컵을 넣으면 종이컵에 이렇게 턱 있죠. 턱. 턱보단 조금 낮지만 여유 공간이 많은 사각분. 또 그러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봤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여기는 연꽃이네. 연꽃. 연잎이랑 연꽃이랑 이렇게 딱 피어 있는 모습. 자세히 보면 연꽃입니다. 잎이 연잎인 것 같으니까 연꽃이죠. 이렇게 사각분이 또 딱 되어 있거든요. 전체적인 뒤쪽 모습은 다 블루 계통으로 딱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가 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완전 가볍게 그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사각인데도 또 멋을 좀 부렸어요. 경상도 말로 깔롱이라고 합니다. 깔롱이라고 하니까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깔롱이 뭐냐면 사투리로 뭐 뿌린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주름이 굴곡지게 이렇게 딱 만들어 놨네요. 요거는 핑크랑 노란색을 포인트로 딱 만들어 놓은 화분입니다. 요 디자인하고, 그리고 둥근 분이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와, 근데 진짜 이건 더 가볍네. 앞에 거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 완전 화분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노? 플라스틱? 그 정도 무게감보다 더 나가는 것 같으네. 요거는 둥근 분인데 요것도 멋을 부려서 깔롱을 저희해서 프릴처럼 딱 만들어져 있고, 요것도 노란 해바라기에 딱 포인트 금인가? 금은 아니고 주황색에다가 노란색을 딱 해놨네요. <laughs> 꼭 금색 같죠? 요거 화사한 예쁘네요. 요거 노란색 해바라기가 딱 있는 모습이 참 예쁘죠? 이것도 둥근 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보다는 조금 커요. 조금 큰데 높이는 조금 낮더라고요. 이렇게 높이가 조금 낮은데 요거보다는 좀 큰 사이즈의 분. 요거는 이렇게 무슨 색? 금색. 제 눈에는 뭐 금색 같기도 한데 황토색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 나비랑 파란 나비랑 전체적인 느낌은 블루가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521-1은 거의 다 바탕이 이렇게 푸른 계열로 딱 시원한 느낌을 줬고, 이렇게 해서 10종이에요. 10종 521-1 어렵죠? 521-1 요게 3만원. 롱분이 하나 딱 들어있는 요거 1, 요건 3만원이고, 그리고 521-2, 2는 롱분이 2개, 롱분이 2개 들어있어요. 위에 거하고 똑같은 크기고 디자인도 같죠. 해바라기가 딱 있는 롱분이 2개 있습니다. 롱분이 필요하시면 요 번호를 하시면 되겠죠. 521-2번을 하시면 돼요. 롱분이 2개가 들어있으니까. 사실 뭐 낮은 분보다 롱분이 또 가격대가 더 있잖아요. 그죠? 근데 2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주황계통 하나, 그리고 좀 어두운 밤색 계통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2개를 세트로 나란히 해바라기 분을 딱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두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란 계통, 파란 계통의 사각분 살짝 직사각, 조금 이쪽이 넓어요. 길이가 조금 길죠. 직사각 뒤쪽에는 이렇게 연한 요건 톤이 조금 낮춰 가지고 하늘색 계통에 바탕으로 딱 되어 있고, 진한 파란색 꽃 초록 잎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림을 싹싹 그려놓은 느낌이 딱 표현이 되어 있네요. 직사각분 하나, 그리고 또 요게 볼까요? 요건 완전 좀 요거보다는 또 톤이 한 톤 높아요. 맑은 진한 파랑으로 되어 있는데 빨간 꽃이 여기는 포인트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빨간 꽃에 노랑 나비가 딱 있습니다.
이런 모습. 사각분이에요. 요거는 사각분. 굽다리 4개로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볼까? 파란색은 이제 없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밤색 계열 진한 색으로 딱 되어 있네요. 이렇게 진한 색, 밤색이 3개, 4개 정도 됩니다. 요거는 좀 낮은 듯한, 좀 낮아 보이죠? 낮은 둥근 분. 종이컵을 넣으면 요 정도예요. 종이컵보다 좀 낮습니다. 낮은 분의 둥근 분. 요것도 이쪽은 프릴로 표현을 딱 되어 있고, 전체적인 뒷모습은 파란색. 아이고, 이건 굽다리가 생기다 말았나. <laughs> 쇼다리입니다. 아주 굽다리가 생기다 말은 <laughs> 귀여워. 근데 귀엽노. 요렇게 생기다 말한 굽다리가 하나 딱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꽃이, 요거 아까 요런 비슷한 꽃이 여기 있었네. 요 뒤에 있는 아이랑 같아요. <laughs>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둥근 분, 그리고 요건 사각분. 사각분도 아까 요 뒤에 있었죠. 연꽃. 요렇게 색깔이 좀 다르고요. 저거는 파란 계통, 요거는 밤색 계통으로 딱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크기는 요렇게 생겼어요. 종이컵보다는 여유 공간이 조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 삥꾸삥꾸 합니다. 삥꾸삥꾸. <laughs> 제가 여성스러운 핑크색 이런 걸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좀 어둡고 이런 걸 사실 좋아합니다. 근데 요거는 엄청 핑크핑크가 포인트를 하나 딱 들어있더라고요. 뜬금없는 핑크핑크가 하나 있어요. 요것도 보면은 연꽃이에요. 연꽃인데 사각분 요렇게 세트예요. 요렇게 두 가지가 그림도 똑같고 크기도 같고, 이렇게 살짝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요 핑크핑크가 딱 들어있어서 이렇게 조금 어두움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주셨나 봐요. 핑크핑크가 예쁜 핑크예요. 핑크. 막 엄청 촌스러운 핑크 말고 살짝 좀 맑은 빛감의 핑크 있죠. 요 불빛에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색감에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묶어서 놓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사각분 두 개입니다. 그리고 또 밤색 계열인데 이것도 봤죠? 안 봤나? 이 핑크에 빠져가지고 또 엉뚱짓 하다가 <laughs> 그죠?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는 직사각 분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봤을 수도 있고 안 봤을 수도 있는데 뭐 한 번 더 보죠. 뭐 안 봤으면, 봤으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밤색 계열로 딱 되어 있어요. 다 토돌토돌 토돌토돌하고 미끄럽지 않게 되어 있고 가볍고. 근데 요거보다 사실 같은 종류의 화분인데 근데 이게 더 가벼워요. 이건 아예 그냥 무게감이 거의 거의 없습니다. 와, 이건 진짜 너무 가볍네. 요거보다는 요거는 무게감이 그래도 조금 느껴지거든요. 근데 요거는 거의 무게감이 없어요. 아예 뭐 안 들은 것처럼 그렇게 되네. 오늘 낮은 분 보여드렸죠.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또 세트네. 좀 전에 낮은 둥근 분 보여드렸는데 요거랑 요거랑 낮은 귀요미 분이 세트입니다. 요거는 바탕이 이제 그린빛, 약간 겨자색 정도 나는 그런 색감이 납니다. 여기 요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세트로 놓으라고 만들어 주셨나요? 요렇게 두 개 세트, 요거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 요렇게 세트입니다. 요렇게 세트, 요렇게 세트. 색깔 파란 계통, 밤색 계통. 여기 이제 노란색을 딱 찍어 놓으니까, 빨간색에 노란색을 딱 찍어 놓으니까 포인트 같네요. 그죠? 오늘 이렇게 두 개씩 세트, 이렇게 두 개 세트, 이렇게 두 개 세트. 엄마야 쏙 빠진다. 그리고 요렇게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521번은 10종이 두 개씩 같은 아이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씩 해가지고 10종을 딱 만들어 주셨군요. 요렇게 됐습니다. 세트를 딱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오르망에서 나오는 화분은 번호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번호로 주문하시는 거 이제 또 많이들 아시기 때문에 몇 번인가요? 많이 자 그렇게 여쭤보시는데, 위에 파란색 계통으로 싹 이루어져 있는 요거는 521-1번. 왜 그랬을까요? 521, 522 이렇게 안 하고 <laughs> 521-1, 10개에 3만원. 요거는 521-2, 요것도 10개에 3만원인데 두 개를 같이 두 세트를 하면 10% 할인을 해서 54,000원, 54,000원에 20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특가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분갈이 열심히 하세요. 지금 하시면 돼요. 가을 기다렸다가 또 가을 시작해 가지고 분갈이 하면 엄청 바쁘거든요. 이제 태풍 지나가고 나면 살랑살랑 분갈이 싹 하면 이제 금방 가을이 옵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도 자리를 싹 잡을 시간이 또 생기겠죠. 이렇게 오늘 특가 세일을 하는 아이들 소개를 해봤습니다. 요거 번호 보시고 번호도 제가 딱 달아 놓을 테니까 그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돼요. 밴드도 있고 그리고 또 유튜브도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더 많은 아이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더 예쁜 아이들 만나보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많죠? 정신이 없죠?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다 소개를 했나 안 했나 그것도 모르겠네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